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신차 구매 신차 대통령입니다. 드디어 연말 할인이 터졌습니다. 벤츠 차량 남은 재고를 털어내기 위해 역대급 할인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. 벤츠 코리아에서도 일부 할인 지원을 해줘서 매우 높은 할인으로 차량을 구매할 수 있으며 이번 달 최대 인기 차량인 이백 차량도 재고가 많이 남아있어서 엄청난 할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십이월 상반기 구매에 한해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중반부터 프로모션이 달라질 수 있으니 구매 타이밍을 잘 잡으셔야 합니다. 저희 신차대통령 홈페이지에 오시면 수입차 각 브랜드 프로모션과 수입차 특가 판매 차량, 수입차 즉시 출고 차량을 계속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저렴한 가격으로 빠른 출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구매 방식과 재고 유무에 따라 프로모션이 달라질 수 있으니 꼭 구매 시점에 문의 주시고 벤츠 십이월 최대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벤츠 A클래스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에이이이십 할인 칠백삼십사만 원 적용되며 에이엠지 에이사십오 차량이 할인 칠백구십오만 원 적용됩니다. 벤츠 C클래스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씨이백 아방가르드 모델은 할인 칠백구십오만 원 적용되고 에이엠지 라인이 할인 구백육십팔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. 벤츠 씨엘에이 클래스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씨엘에이 이십사 년식 차량은 할인 팔백일만 원 적용되고 이십오 년식 모델은 할인 육백십오만 원 적용됩니다. 벤츠 E클래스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이백 아방가르드 차량은 할인 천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리미티드 차량은 할인 구백이십칠만 원 적용되고 있으며 저금리로 구매가 가능합니다. 이이이공 디 차량은 할인 천삼백일만 원 적용되고 있고 이사오공은 할인 천사백칠십사만 원 적용됩니다. 벤츠 씨엘이 클래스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씨엘이 이백 쿠페는 구백팔십이만 원 할인 적용되고 씨엘이 사오공 쿠페 차량이 할인 천삼십구만 원으로 할인율 십 점 팔 퍼센트 적용됩니다. 벤츠 S클래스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에스 삼오공 비 차량은 할인 천이십삼만 원 적용되고 에스 사오공 차량은 천칠십팔만 원 적용되며 에스 오백은 할인 천이백만 원 적용되고 있으며 마이바흐 에스유 팔십 차량은 할인 오천이백칠십이만 원 적용됩니다. 벤츠 지엘에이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지엘에이 이오공 차량은 이십사 년식 차량이 할인 팔백이만 원 적용되고 이십오 년식이 할인 육백칠십오만 원 적용됩니다. 벤츠 지엘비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지엘비 이오공 차량은 할인 육백칠십팔만 원 적용되고 에이엠지 지엘비 삼오 이십사 년식 차량이 칠백구십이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. 벤츠 지엘씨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지엘씨 삼백 차량은 최대 할인 팔백십삼만 원 적용되고 지엘씨 삼백 쿠페 차량이 최대 할인 팔백이십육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. 벤츠 지엘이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
지엘이 사오공 차량이 할인 천사백구만 원 적용되며 지엘이 오십삼 차량이 할인 천팔백오십칠만 원 적용됩니다. 벤츠 지엘에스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지엘에스 사오공 차량이 할인 칠백칠십오만 원 적용되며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차량이 삼천칠백칠십만 원 적용됩니다. 벤츠 G바겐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에이엠지 지육십삼 차량은 최대 할인 삼천오백십만 원 적용되고 있으며 지오팔십 전기차 즉시 출고 재고도 나오고 있으니 언제든 즉시 출고 차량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벤츠 에이엠지 지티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에이엠지 지티 사십삼 차량은 할인 이천육백이십만 원으로 할인율 십육 점 팔 퍼센트가 적용됩니다. 벤츠 에이엠지 에스엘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에이엠지 에스엘 육십삼 차량은 할인 사천삼십만 원으로 할인율 십육 점 구 퍼센트가 적용됩니다. 벤츠 이큐에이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이큐에이 차량은 최대 할인 칠백팔십사만 원 적용되고 할인율 십 점 육 퍼센트가 적용되며 warranty 연장이 적용됩니다. 벤츠 이큐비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이큐비 차량은 최대 할인 칠백팔십구만 원으로 할인율 십 점 삼 퍼센트가 적용되며 warranty 연장이 적용됩니다. 벤츠 이큐에이 세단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이큐 이삼오공 세단 차량은 할인 천칠백삼십만 원으로 할인율 십육 점 칠 퍼센트가 적용되고 warranty 연장이 적용됩니다. 벤츠 이큐이 에스유브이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이큐이 삼오공 에스유브이는 할인 천백오십만 원으로 할인율 십 점 오삼 퍼센트 적용되고 warranty 연장이 적용됩니다. 벤츠 이큐에스 에스유브이 프로모션 보겠습니다. 이큐에스 사오공 에스유브이 차량은 할인 천이백사십일만 원 적용되고 마이바흐 이큐에스 육팔공 차량은 할인 천오백삼십사만 원 적용됩니다. 지금까지 벤츠 십이월 일 차 연말 할인 프로모션을 안내해드렸습니다. 안내해드린 할인표는 전국 딜러사의 프로모션을 취합해서 가장 높은 프로모션으로 안내해드린 것이며 재고 현황에 따라 프로모션이 달라질 수 있으니 꼭 구매 시점에 문의 주시기 바라고 저희 신차대통령 홈페이지에 방문하셔서 저렴한 가격으로 빠르게 차량 구매하시기 바라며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